안녕하세요. 대한비만학회에서 알려드리는 더 건강한 저탄수화물식 레시피 시리즈. 오늘 준비한 레시피는 퀴노아 닭가슴살 샐러드입니다. 재료부터 알아볼게요. 퀴노아, 병아리콩, 옥수수 통조림, 닭가슴살, 치커리, 양상추, 라디치오, 방울토마토를 준비합니다. 샐러드 드레싱은 올리브 오일 드레싱을 만들 건데요. 올리브유에 레몬즙과 소금, 후추를 약간 넣어 간을 해주세요. 퀴노아와 병아리콩은 먼저 물에 6시간 정도 불려줍니다. 퀴노아 대신 귀리를 넣으셔도 돼요. 병아리콩을 5분에서 10분 정도 삶고요. 거기에 퀴노아를 넣고 10분에서 15분 정도 더 삶습니다. 이때 소금을 조금 넣어주세요. 닭가슴살은 끓는 물에 데쳐서 한입 크기로 썰어줍니다. 옥수수 통조림은 체에 받쳐 물기를 제거하고요. 준비한 채소들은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줍니다. 접시에 채소를 깔고 그 위에 닭가슴살과 퀴노아, 병아리콩, 옥수수를 올리면 완성이에요. 이제 만들어둔 드레싱을 곁들여 맛있게 먹으면 됩니다. 닭가슴살 대신에 두부나 연어를 사용해도 좋고요. 생채소 대신 구운 가지나 호박 같은 구운 채소를 이용하면 따뜻하게 즐길 수도 있습니다. 한 끼 식사로 든든한 퀴노아 닭가슴살 샐러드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건강한 저탄수화물식에 대해 더 궁금하신 분들은 대한비만학회 홈페이지에서 체중 조절을 위한 건강한 저탄수화물 식사요법 실행 안내서를 확인해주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